안녕하세요. 돈 안들이고 10년 젊어보이는 놀라운 비밀 오늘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웃집 시니어 채널 김선생입니다. 오늘은 정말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. 혹시 거울을 보면서 아, 나도 10년만 젊어 보였으면 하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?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필요 없습니다. 값비싼 시술 전혀 필요 없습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진짜 10년은 젊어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, 이게 그냥 말이 아니에요. 실제로 피부과 전문의들과 노화 연구 전문가들이 인정한 과학적 방법들이거든요. 충격적인 사실 하나 공개할게요. 피부 노화의 80%가 바로 자외선 때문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네, 맞습니다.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주름의 80%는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광노화 때문이에요. 이건 미국 피부과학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거든요. 그럼 반대로 말하자면 자외선만 제대로 차단해도 노화를 80%나 늦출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더 놀라운 건 이미 생긴 주름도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상당히 개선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어떻게 가능할까요? 바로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는 방법들이 있거든요. 자, 첫 번째 비밀, 골든타임 세안법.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골든타임 세안법이에요. 여러분 혹시 비누로 세안하고 계시진 않으세요? 아니면 세안 후에도 아무것도 안 바르고 계시진 않으세요? 이건 피부를 10년 더 늙게 만드는 지름길이에요. 왜냐하면 우리 피부는 pH 5.5의 약산성을 유지해야 하는데 일반 비누는 pH 9 내지 10의 강알칼리성이거든요. 이게 피부 장벽을 파괴해서 수분 손실을 가속화시켜요. 과학적 근거를 알려드릴게요. 독일 함부르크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약산성 클린저를 이용한 그룹이 알카리성 비누를 이용한 그룹보다 피부 수분량이 40% 더 높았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올바른 세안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미지근한 물로 얼굴 적시기. 두 번째, 약산성 클린저로 부드럽게 거품내기. 세 번째, 30초 이내로 마사지하기. 네 번째, 찬물로 마무리하기. 찬물로 마무리하는 건 모공 수축 효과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3분 이내로 보습제 발라주기. 이 보습제 발라주기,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. 여러분 꼭 보습제 발라주세요.